청양고추에 청양 보글보글 청국장. 생크림으로 발라. 청양고추에 청양고추에 청양 청양고추에 할 때 청양이 청양이 맞는
맞지 않을까요?
어, 아니요.
사람들 엄청 많다.
알프스 카페야. 여기 이름이 다 알프스로 되어 있어. 공격도 없거나.
입장 두 분이요.
네.
들어가서 팔에 착용해주세요. 약간
조심. 아, 이게 팔에다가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우와.
Wanna build a snowman. 두 개 다 할래?
짱커.
아니, 내가 귀찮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자기. 우리는 일심동체니까 자기가 두 개 다.
어.
우와. 아, 여기구나.
아.
음. 엄청나다, 엄청나다.
와, 멋있다.
진짜 겨울왕국이다. 애들 환장하겠다, 여기 진짜.
어.
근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사진 찍는 포인트가.
어머, 녹았어, 얼음이.
그치?
어.
장갑으로?
아, 녹고 있어. 아이고, 어떡해.
약간 녹아서 무서워졌어. 그거 있지?
얼굴 어디 갔어?
그거 알지? 저기 그 괴물들 있잖아.
어, 맞아.
괴물이 아니라 유령들 있잖아. 그 천에서 씌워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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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느낌. 진짜 얼음도 되게 생겼어.
재밌을 것 같아. 얼굴 같은데?
눈에 보여. 이게 형상이 보여. 이거 약간 입이었을 거야. 그치?
어. 뭔가 안에 반짝반짝한 게 예쁜 게 있는 것 같아.
예뻐. 이거 재밌겠다, 저기.
어, 타고 싶다. 탈까? 저기다.
어. 줄서, 줄서. 우와.
멋있다.
응.
신기하다. 약간 세트장 느낌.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저 군밤 체험이야.
오늘 두 번째로 흥분되는 순간입니다.
아, 근데 되게 얇다.
어, 좀 많이 얇다.
이게 구기자랑 서리태.
구기자 서리태.
구기자, 보글보글 청국장. 이건
가로등에 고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청양에서 이제 마케팅에 활용하기 위한 의도다. 실제 청양고추와 청양은 상관이 없다. 청양고추! 여기 고추 두 개 손잡고 있어. 사람 많다, 생각보다. 아, 이때 이거 파네토네. 국내산 재료가 야, 없다. 이거, 여기 고추냉이. 아, 고추, 이건 그건가 보구나. 고추 두부는. 아, 뭐, 나눠주시네요.
네, 나눠 주시기만 하고 계산은 같이 하시는 거죠?
네. 충남 제과제과 일 호. 영이. 바로 이곳이 청양의 다운타운.
고추 두부 스낵입니다.
어, 매운 냄새는 안 나. 근데 고춧가루가 안에 들어가 있어.
음, 맛있다. 안 매워요. 음,
맵네! 안 매워?
음.
아, 야가 완전 매콤한데?
어, 맛있다, 근데.
생크림으로 달라.
어.
음.
생크림 엄청 많이 들었다. 크림이 진짜 듬뿍 들었어요. 엄청 예쁘다.
방기역 고택을 개조했나봐. 자기는 십전 대보차 먹어.
여긴 뭐지?
이 뒤에도 그런 이거 없다. 한옥카페.
음, 방기옥 가오.
이리 오너라.
십전 대보탕이요. 어디 한, 한 숟가락 한번 해보시지요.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비가 오고 있는데 별을 잘 관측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무리겠지?
네, 아마 무리일 것 같습니다. 어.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는구나. 직원들 차겠지? 어, 아까 그 고양이다. 아니네.
잘 보이는 계절이 바로 봄이죠.
고양이네. 오리온 자리.
음.
북두칠성의 손잡이를 따라 지평선 쪽으로 내려가면 목동 자리의 일등성인 아르크투루스와 만납니다.
지도. 이건 왜 있을까? 세종대왕
성, 지구, 화성, 목성.
김여성은 여름철 별자리.
나도 이거 사줘.
알겠어.